지금 현재 오월 오일입니다. 영상을 다 찍고 난 다음에 아, 지금 동영상 편집을 해놓고 올리지도 못하고 <laughs> 가족하고 다 같이 어, 영화를 한 편 보고요. 집에서, 집에서 영화를 한 편 보고 난 다음에 보니까 지금 한참 비가 여기도 많이 오려고 하나 봐요. 비가 오긴 해도 샤 하고 쏟아지는 비가 아니라 어, 분무기보다는 조금 더 세게? 그런데 바람이 이제, 이제 창문 쪽으로 이렇게 저희, 제가 서 있는 쪽으로 바람이 불다 보니까 요쪽에 있는 아이들은 지금 흥건히 다 먹었어요. 물 먹고 난 다음에 추워서 그런지 색깔물이 <laughs> 확실히 더 들어오죠. 완전히 비 오는 날 이렇게 찍어도 너무 이쁜 것 같습니다. 아침에 아까 찍었던 자리에서 어, 인사말로 했던 그 자리에서 한번 찍어 보는데요. 지금 뿌리 활착을 여기서 못한 아이는 얘밖에 없어요. 얘. 음, 시모야마 콜로나타 같은 경우는 여기에 들어가서 이제 뿌리를 내리고 여기까지는 물 반응을 제대로 여기까지도 했네요. 했는데 이 밑에까지는 완전하게 하지를 못한 상태라서 요번 비를 먹으면 물 반응을 확실히 하지 않을까 싶고요. 여기에 있는 아이들도 여기에서 물을 이렇게 비가 떨어지는 물을 튀어서 받는 물도 있고 바람이 불어서 이제 맞는 비도 있죠. 맞는 비도 있는데 여기서부터 이렇게 찍어가면서 보여드릴게요. 맞는 비도 있으니까 요런 비로 해서 이제 오늘 어저께 어제 새벽부터 비, 어제 새벽이 아니죠. 오늘 새벽부터 이렇게 비가 왔으니까요. 왜 조금씩 <laughs> 가랑비에 옷을 젖는다고 요런 식으로 하면 얘네들 위에 있는 아이들은 어느 정도 물을 살짝 먹지 않을까, 아니면 완전히 젖는지는 오늘 저녁이 지나보고 내일 아침에 다시 화분을 투명, 반투명 화분이니까요. 그, 거기에 있는 화분을 봐야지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비 오는 날 커피 한 잔을 타고 커피를 마시면서 얘네들을 요렇게 구경하면서 여러분들과 한번 찍어보니까요. 아, 이것도 새로운 맛이네요. 저는 카페에 와서 여러분들과 <laughs> 만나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너무나 좋아요. 너무나 좋고, 이제 여기 있는 아이들은 이제 위쪽에 있는 아이들은 실컷 먹었고, 여기에 있는 난간에 있는 아이들도 어느 정도 빗물이 튀어서 어, 화분의 절반 정도를 먹는다고 한다고 하면요. 여기 중간에 있는 아이들도 다 물을 먹겠죠. 물을 먹고 지금 제대로 음, 얼굴을 얘는 좀 줄이고 있네요. 원래는 되게 자영이가, 이름이 자영입니다. 원래 얼굴이 되게 컸었던 아이인데요. 저희 집에 와서 얼굴을 줄이면서 하엽도 많이 지고 있고요. 요쪽에 있는 아이들은 이제 물을 흥건히 다 먹었으니까 앞으로 이 주간은, 어, 바, 저 바깥쪽에 걸려있던 아이들 이 주간 정도는 물이 필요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 있는 비치 같은 경우도 물을 잘 먹고 색감도 여전히 이쁘고요. 여기에 있는 성형 같은 경우도 색깔 물이 완전히 잘 들어오고 이쁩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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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얼큰이로 있는 나단인가요? 요 아이도 잘 커주고 있고요. 여기에서 어떤 얼굴을 할지 궁금합니다. 이제 문제는 요 밑에 있는 아이들인데, 밑에 있는 아이들도 물이 튕기면서, 그러니까 여기에서 들이치는 비가 있나 봐요. 그래서 얼굴 물은 지금 요렇게 물이 다 튀어 있는 상태입니다. 어, 물이 튀어 있기는 하죠. 어, 튀어서 물이 좀 얼굴이 젖어 있기는 한데요. 얼마만큼 물을 먹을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아직 제가 예상할 수가 없어요. 예상할 수 없어서 그냥 요렇게 바라보고만 있습니다. 내일 얘네들은 확인할 수 있을지 얼마나 먹었는지. 이왕 이렇게 물을 다 먹는 것 같으면요, 제 생각에는 전체 화분이 다 젖어서 물관수를 이 주 후에 전체를 다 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어정쩡하게 물을 먹었다 하면 얘는 이 주까지는 못 가더라도 한 십 일, 그래도 일주일에서 십 일 사이 뒤면은 다시 물을 줘야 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이 목말라하는 걸 제가 알 수가 없죠. <laughs> 여러분들 비 오는 날 이렇게 다육이 구경 한번 해보시나요? 너무나 좋습니다. 아리엘, 여기 있는 아리엘은 얼굴이 책임질 수 없을 만큼의 얼굴을 가지고 있으면서도요, 색깔 물듦은 여전히 예쁩니다. <laughs> 아, 이쁘죠? 여기 레몬 섀도우 같은 경우는 요렇게 이쁜 얼굴로 있어주네요. 확실히 비 오는 날이, 날은 얘네들이 추위를 좀 느끼는 것 같아요. 그러니 요런 얼굴로 이쁘게 있어주지 않을까 싶고요. 색감 물듦도 일반 가지고 있던 색깔 물듦보다 한층 더 높아진 것 같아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에 있는 크라시아 라이엔 같은 경우도 많이 이쁘죠. 요 아이도 물들면 너무나 이쁘고요. 얼굴 형태도 토동통통하게 만들어주니 너무나 이쁜 것 같아요. 오늘은 휴일이라 여러분들이 다들, 어, 키핑장에 맡겨놓은 다육이라든지 아니면 여행을, 비오는 날 여행, 가족끼리 어디 나들이라도 잠시 나가셔서, 어, <laughs> 동영상을 보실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혼자서 이렇게 요 다육이를 보면서 여러분들한테 올려드리는 건데도요. 지금 함께 있으면서 서로 다육이하고 얘기하듯이 하는 것 같아서 너무나 행복합니다. <laughs> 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또 카메라를 들이밀어야 제가 볼 수 있는 거라서요. 저는, 저도 집에 있으면서 얘네들만 유심히 계속 바라만 볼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서 요렇게 한 번씩 이렇게 <laughs> 어, 요렇게 한번 찍어보는 게요, 너무나 좋고요. 어, 새롭네요. 비 오는 날 요렇게 문을 열어두고 저한테서 물을 튀겨가면서 있기는 한데, 어, 색깔 물이 너무나 잘 들어오는 일 가운데 있으니까요. 와, 저도 와, 와 하면서 바라봅니다. 아, 너무 이쁜 것 같아요. 파랑새 진짜 대박 매력적인 아이죠. 요 색감 물듦 한번 보세요. 비 오는 날 색감 물듦이 더 잘 보이는 것 같아요.
여기 있는 베라, <laughs> 핑크베라, 아, 너무 이쁜데? 너무 이쁘죠? 색깔 보세요. 얘도 너무나 이쁘게 있어주는 아이가 아닌가 싶습니다. 여기에서 혼자서 자라고 있는 얘가 케라리언 아닌가 싶기는 한데요. 케라리언 맞네요. 웃자랐어요. 얘가, 어, 햇살이 좀 부족한 데가 좀 미-, 밑에다가 놔뒀더니 햇살 부족하다고 확실하게 자기 표현을 하죠. 자기 마음대로 생긴 요 아이의 모습이 이제 햇살 많이 비치고 하면 제대로 된 얼굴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고요. 여기에 있는 골드젤리 같은 경우도 여기에서 이렇게 있고, 몰라코가 또 색감 하면은 또 알아주죠. 몰라코, 이쁘게 있어주는 몰라코입니다. 요쪽에 있는 아이가 이제 물을 싫어하는 아이가 있잖아요. 여기에 있는 아, 바닐라비스 같은 경우는 물을 그닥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요. 이 정도 오는 물 같으면 잘 있어줄 거라 합니다. 생각합니다. 자구가 많아서 물 달라는 경우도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음, 요 정도 되는 물 같으면은 그냥 저냥 견딜만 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팔천 대, 아, 요 아이가 지금 제게는 너무 매력적인데요. 요 아이 처음 왔을 때는 그냥 새, 새 머리가 있는 것처럼, 새가 앉은 것처럼 그렇게 보였는데 지금 현재 여기에서 많이 크면서요, 많이 엮였어요. 이렇게 구불구불한 형태로 많이 엮이다 보니까 수형 자체도 멋지고, 여기 앞으로 쭉 뻗어서 여기서 목대를 이렇게 보시면 요 앞에 뻗어나온 요 가지가 되게 눈에 거슬렸는데 거슬리지 않고 요렇게 있는 거 보면 어, 많이 컸죠. 아이고, 여기에서 초록초록 애플버드 같은 경우는 나이가 한참 많이 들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얘 처음에 데리고 올 땐 보라색 빛이라도 났는데요. 지금은 크겠다고 완전 초록초록합니다. 완전 애기인 것 같아요. 완전 애기. 여기 라우리 린제도 요렇게 잘 있어주고요. 아, 여기 다, 어, 초콜릿, 아니 다크 밍크인가? 얘가 다크 밍크예요. 무슨 밍크인데. 요 아이도 지금 잎장이 너무 부족해서 벌어져 있는 상태잖아요. 그래도 안에 생장점에서 조금씩 채워져 나가는 게 눈에 보여서 기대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멀로의 얼굴처럼 그렇게 바뀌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도 해볼게요. 여기는 제가 잘 못 키운다는 핑크 루비 피, 루비 핑크? 핑크 러, 루비? 핑크 루비죠. <laughs> 이름도 잘 모릅니다 이제. 핑크 루비 요 아이 또 같은 경우도 매번 못 키워서 그런다고 했는데요. 지금 현재 이 아이가 자라는 거 보면 튼실하고 풍성하게 자라주는 것 같아서 마음이 놓이고요. 여기 있는 블루 서프라이즈 여전히 잘 있어주고, 여기에 얘가 에일린이 지금 꽃대가 더 많이 올라와야 되는데 꽃대가 하나밖에 올라오지 않아서, 아, 예전에는 작년 같은 경우는 꽃대가 얼굴 하나에 두 개, 세 개씩 올라와서 참 이뻤거든요. 뭐 꽃대 안 올라온다고 해서 그렇게 뭐, 어, 소리가 이게 뭐 비행기 소린가? 어, 그 수, 뭐, 야, 저기 아쉽거나 그러지는 않는데요. 그래도 꽃을 볼 때는 같이 봐야 되는데.
요렇게 온슬로우랑 환엽 글로리아랑 요렇게 잘 있어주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집시가 물 좀 먹어서, 빗물을 좀 먹어서 건강 회복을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요 아이는 잎장을 지금 많이 만들어내야 될 아이라서 음, 더 신경이 쓰입니다. 여기 있는 아이들은 더 물을 먹는다고 해서 크게 걱정할 만큼의 아이들이 하나도 없어요. 물 잘 먹는 아이. 아, 너무 이쁘죠? 핑크 프리티가 아, 나 좀 살 좀 쪄보겠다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이쁩니다. 환영합니다. 살찐다는 건. <laughs> 살찌는 거 너무 환영해요. 그리고 지금의 날씨가 어저께도 환엽에 대해, 아니, 환엽이 된다. 이 나, 하, 하엽, 하엽이죠. 하엽. 하엽에 대해서 얘기를 드렸지만요. 요즘에 다육이가 하엽을 많이 집니다. 물이 부족하거나 해가 뜨겁다거나 이러지도 않는데도 불구하고 하엽이 지는 거 보면요. 얘네들이 이제 잎장 관리를 들어가는 것 같아요. 너무 날씨가 더워지거나 이런 날씨 온도 변화에 따라서 얘가 잎장을 많이 가지고 있어도 될 만큼 이겨낼 수 있는 건가 아닌가를 얘네들이 판단을 하는 것 같고요. 자구를 더 내주기 위해서 하엽지기도 하고 하니까 어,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하엽을 조금씩 정리해가면서 하도, 하기도 해야 되는데 조금 더 지켜봤다가 한 번에 할까요? 그래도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어저께 보던 블루에프의 색깔이랑 아유, 오늘 보는 블루에프의 색깔은 또 요렇게 다르네요. 너무나 이쁘게 잘 커주고 있는 아이들의 모습은 비가 와도 비 오는 대로 멋있고요. 해가 뜨면 반짝거려서 뭐 이쁜 것 같고 그렇습니다. 매번 볼 들리는, 매번 말씀을 들리지만 하시, 하는 거지만요. 다육이의 모습은 때때로 다 변하는 모습인 것 같아요. 얘가 에케 문스톤이에요. 너무나 이쁘죠? 단수 많고 얼굴 확실하게 있어주는 요 아이는 에케 문스톤으로 잘 커주고 있습니다. 요 아이만큼은 샴페인처럼 얼굴을 빵 하고 키워서 어, 키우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이고, 안 되네요. 아직도 덜 말랐나 봅니다. 요 아이가 요렇게 있으니까요. 어, 지나갈 때마다 너네 이름이 뭐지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이 손톱 한번 보세요. 손톱에. <laughs> 손톱이 아, 좀 도드라지죠. 요렇게 있어주고요. 여기 있는 핑크스텔라 같은 경우도 요렇게 이쁩니다. 어머, 너무 이쁘다. 요 아이는 볼 때마다 색감이나 이런 아이들이 모습이 너무 이쁘고요. 약간 묵은둥이 로망하고도 비슷해 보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여기 위에 있는 아이들도 물 좀 먹어서 좋을까요? 현재 보면 오, 빗물이 어느 정도 먹었나 봐요. 비가 지금 화분이 조금씩 젖어 있다라는 생각이 들 만큼입니다. 이게 어떤 쪽은 빗물이 젖어 있고 어떤 쪽은 안 젖어 있고 이런 식인가 보네요. 어, 그런가 보네요. 얘도 이제 꽃대를 좀 잘라줄 때가 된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비가 오고 하니까 비가 그치고 나면 어, 좀 잘라줄까 하고요. 기다리고 있고요. 여기에서 잘 크고 있는 여기 알사탕 같은 요 아이. 아, 펄비, 펄빈이죠.
펄본이 아니고 펄빈. 펄빈이 요렇게 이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세상에 못난이 다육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우리의 키우는 환경에서 얼굴을 자, 자리를 못 잡고 있다가 이뻐지려고 노력하는 다육이가 있을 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 있는 아이들도 빗물 먹어서 좋다고 할까요? 제가 매번 비 올 때 수돗물을 챙겨줘서 삐침하고 있다가 <laughs> 이번에 제대로 된 빗물을 먹어서 좋아라 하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요렇게 비 오는 모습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어서 요렇게 한번 찍어 보는데요. 아, 아무도 탈나는 거 없이 잘 자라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저쪽에 베란다 쪽에서는 아픈 아이가 조금씩 한 개 정도가 보이던데요. 뿌리가 제대로 못 내려서 그래요. 뿌리만 확실하게 잘 내리고 얘네들이 건강한 상태라면요. 일주일에 한 번씩, 삼 일에 한 번씩을 이렇게 맞는다고 해도 크게 탈은 없어요. 약간의 색깔 물빠짐이나 음, 못난이 얼굴을 대기도 하는데요. 아, 내 다육이 일주일, 삼 일, 오 일 전에 물을 먹었는데 또 빗물 먹었다고 걱정 많이 하시는 분들, 어, 그렇게 생각 안 하셔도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생각보다 잘 지내주는 다육이, 창들도 많이 예민하다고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처음에 저도 겁먹고 창을 못 키워봤던 것 같은데 생각보다 국민이보다 더 잘 견뎌주기도 하고요. 잘 있어주기도 합니다. 물론 얘네들 아이보리 같은 아이들처럼 창들도 되게 민감한 아이들이 있긴 있어요. 있긴 있어도 그런 아이들은 생각보다 많지 않아서 어, 그런 아이들은 대부분 보면 가격대가 좀 높을 수도 있습니다. 높은 아이들이 좀 그렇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요렇게 시, 쉽게 만나볼 수 있는, 어, 창들, 이름 없는 창들, 매창들 이런 아이들은 오히려 이제 국민 다육이보다도 더 잘 자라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요렇게 여름이 다 돼가는, 그러니까 좀 날씨가 온화하고 따뜻해지는데도 불구하고 요렇게 얼굴을 이쁘게 다져주면서 색깔 물도 들어가고 손톱도 세워져 가면서요. 국민이하고는 다른 새로운 매력을 바라볼 수 있어서 좋습니다. 아, 이걸 다 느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물론 다육이를 무조건 많이 데려와서 키워보시라고 하는 말은 아니고요. 다시금 새로운 아이를 데리고 오고 싶은데 어떤 아이를 데리고 올까 고민하신다고 하면 요렇게 창들을 한번 키워보시면 어떨까 추천 한번 드려봅니다. 아, 이쁩니다. 아픈 아이 없이 요렇게 잘 있어주는 아이들, 물 반응도 잘하고 통통한 아이들로 자라주어서 너무나 이쁘다고 생각을 하고요.
아이고, 매번 볼 때마다 새롭다. 어른이 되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니까 예, 어, 다른 매력이 보이는 거죠. 요렇게 통통하고 꽃처럼 있어주는 거 보세요. 손톱이 많이 날렵하죠. 지금 제가 보여드려야 되는 쪽은 아이들이 얼굴이 좀 큽니다. 처음부터 데리고 올 때부터 얼굴이 큰 아이들도 물론 있겠죠. 있는데 이렇게까지 크지는 않았고요. 정말 우리 집에 와서 뭐 아무런 탈 없이 잘 커주는 아이들 중에 하나입니다. 아, 뿌리 내리기까지 힘들었던 아이들도 물론 있고요. 중간에 병이 들어서 아픈 아이들도 있는데 요렇게 지금 회복을 다 하고 자리를 잘 잡아서 자기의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특징적인 얼굴들을 다 요렇게 보여주니까요. 매번 볼 때마다 새롭고 놀라운 다육이가 아닌가 싶어요. 볼 때마다 저도 제 다육이지만 볼 때마다 우와, 너 이렇게 많이 컸어? 하는 다육이가 눈에 쏙쏙 들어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블루 드래곤 같은 경우도 원래 잇꽂이처럼 해서 들어왔던 아이거든요. 이렇게까지 손톱이 날렵하게 보이고 아, 손톱을 세우고 있는 아이를 가면 갈수록 더 보는 거죠. 더 이쁘게, 이쁜 모습을. 아유, 이쁩니다. 지금 물이 막 튀어서 저한테 튀겨지는데도 불구하고요. 차갑다, 문을 닫아야 되겠다 보다는 조금만 더 보자. <laughs> 여러분들한테 찍어드리는, 어, 욕심도 있지만요. 제가 조금 더 보고 싶어서 이렇게 비가 올 때는 아무래도 벌레 이런 것들이 없어요. 없다 보니까 마음 놓고 문 열어놓고 앉아서도 보고 서서도 보고 요런 걸 하는 거죠. 아까 이쪽에 있는 아이들을 다 못 보여드리는 것 같아서 한번 찍어봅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보는 아이들의 모습은 너무나 황홀하거든요. 통통한 잎장에 비까지 오니까요. 살아있는 것처럼 생동감이 넘친다 그래야 되나요? 그렇고요. 요쪽에 지금 보여드리는 요쪽 편의 아이들은 아무래도 안으로 쑥 들어가 있는 상태라서 제가 머리를 내밀지 않고서는 잘 보지 못하는 아이들이에요. 플로라가 이렇게 많이 커졌습니다. 어우, 일 점 오 배 정도가 커진 것 같아요. 작은 잎들만큼 아니고요. 더 큰 잎장으로 올라와서 얼굴이 못나진다 했는데 언제 이렇게 꽃송이처럼 큰 잎장을 가지게 되었는지 놀라울 따름입니다. 너무나 이쁘게 있어주고요. 여기에 있는 얘가 갑자기 이름이 생각 안, 안 나네요. 랑콤, 맞아요. 랑콤인데 요 아이가 요렇게 이쁜 얼굴로 있어주다니요. 그리고 얼굴이 진짜 함지막해서요. 화분을 너무 많이 넘쳐났습니다. 물을 너무 많이 준 걸까요? 얼굴을 <laughs> 너무 많이 키워서 너 너무 많이 커졌다 하고 있는데요. 여기 있는 아이 뮬랑로즈 같은 경우도 얼굴을 정말 많이 다져주고 속입장이 플라, 여기 플로라처럼 따글한 얼굴로 채워주는 모습이 너무나 이쁩니다.
여기 미스에이도 이쁘게 자라죠. 스텔라가 자리를 이제는 확실하게 잡아서요. 요렇게 꽃대까지 어, <laughs> 있어줘요. 어, 꽃대까지 피워주면서 자기 잎장에 살을 태워가면서 보여, 요렇게 자라고 있는데, 어떤 분이 스텔라가 아닌 거 아니냐고 자꾸 이야기하시는데, 이야기하셨던 분이 계셨는데요. 얘 스텔라 맞아요. 스텔라라고 제가 데리고 온 아이입니다. 어, <laughs> 이 아이가 요렇게 있고요. 여기 링고스타까지 요렇게 잘 있어줍니다. 이쪽에 있는 아이들이 제 눈을 피해서 언제 이렇게 많이 컸는지 얼큰이가 돼가고 있습니다. 이쪽에 있는 아이들보다 더 얼큰이가 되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있는 아이들보다. 홍시가 참 많이 자라고 얼굴이 많이 다져졌죠. 한편으로 맨날 속입장이 많이 안 차여져 있게 얼굴만 계속 길어지고 있어서, 입장만 길어지고 있어서 못난이라고 저기에다 놔뒀는데요. 조만간 이쁜이라고 제가 <laughs> 제 눈에 잘 보이는 곳으로 자리 이동을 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렇게 자라고 있는 아이들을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면서요. 오늘 어떻게 하다 보니까 두 번의 동영상을 제가 찍어서 올릴 것 같아요. 오늘 원 없이 제가 올립니다. 아, 너무나 색감이 이뻐서 이런 색감은 비가 그치고 햇살이 뜨면요, 요런 색감을 볼 수가 없어요. 이런 색감을 보일 때 얼른 냉큼 한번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면서 자랑 한번 해봅니다. <laughs> 네, 제가 이렇게 자랑 한번 해봐요. 오, 불이 나죠. 아유, 이제 머지않아서 이런 색감을 보지 못할 거예요. 그래서 이, 이런 색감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계속 제가 찍어봅니다. 오늘 여기까지 이십 분 정도 찍었는데요. 여기까지만 찍어서, 어, 연달아서 한번 올려드려 볼게요. 여러분들 보시고 즐거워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마무리 <laughs> 인사는 앞에 부분에서 거창하게 했잖아요. 여러분들 두 번째 영상 봐주신다고 너무 감사드려요. 행복한 하루 되시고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